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2024년 12월 3일과 4일은 대한민국 헌정사상 가장 부끄러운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동시에 대한민국 국회와 위대한 우리 국민의 승리의 날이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피땀 흘려 이룩한 민주주의가 윤석열 정권 아래에서 바람 앞에 등불처럼 흔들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헌법 위반입니다. 우리 국회는 재적의원 190명 전원의 찬성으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가결 처리했습니다. 헌법에 따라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이제 완벽하게 원천 무효입니다. 대한민국 국회를 장악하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대통령의 반헌법적 시도는 모두 원천 무효입니다. 계엄법 제11조 2항에 따라 대통령은 즉각 국무회의를 열어 신속히 계엄을 해제했어야 하는데 시간을 끌고 또 끌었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하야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2024년 겨울 심야에 벌어진 어처구니 없는 비상계엄 사태는 우리 역사가 똑똑히 기억하고 기록할 것입니다. 대통령은 국회와 정당의 활동을 제한하고 집회와 결사의 정치적 자유를 짓밟고 언론과 출판의 자유를 틀어막으려고 시도했습니다. 종북, 반국가 세력, 체제 전복 세력을 운운하면서 군사 독재 정권이나 할 법한 헌정질서 파괴를 검찰 독재 정권이 결국 자행했습니다. 무너지는 민주주의를 방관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목도했습니다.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상황들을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무너진 대한민국의 국격을 생각하면 참담하고 참담하고 또 참담합니다. 전 세계가 지켜봤을 2024년 대한민국을 생각하면 창피하고 창피하고 또 창피합니다. 대통령이 계엄 선포의 근거로 든 이유, 그 어느 것 하나도 타당하지 않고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국회는 지금까지 예산심의권, 탄핵소추권 등 헌법이 명백히 보장한 바에 따라 국회의 권리를 행사해왔습니다. 3년 가까운 지난 윤석열 정권, 국정 실패 최종 책임자 과연 누구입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 붕괴의 최종 책임자 진정 누구란 말입니까? 지금의 국가 비상사태를 초래한 최종 책임자 도대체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대통령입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명백한 국기문란입니다. 그리고 명백한 위헌이며 불법입니다. 21세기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 세계가 경악하면서 대한민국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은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의 자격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계엄을 건의하고 집행한 자들까지 모두 응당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위대한 국민들이 세우고 지켜낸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나라입니다. 국민이 주인인 민주공화국입니다. 3.1운동과 8.15 광복, 4.19 혁명, 5.18 광주 민주화운동, 87년 6월 항쟁, 그리고 2016년 촛불혁명까지 위대한 우리 국민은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슬기롭게 국난을 극복해왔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을 믿습니다. 우리 국회도 국민만 믿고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흔들림 없이 지켜나가겠습니다. 무너진 국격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비정상과 불공정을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정상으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국회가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국회가 국민 여러분을 지키겠습니다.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국회에 계속해서 힘을 모아 주십시오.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 주십시오. 함께 해 주십시오. 끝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지금 당장 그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이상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